항산화제, 코엔자임 Q10 사실 둘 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항산화제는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기 시작하면 무조건 필요한 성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산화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사과를 꺼내놓으면 누래지잖아요. 그게 사람도 그래요. 근데 왜 사람은 안 누래지냐면 몸에서 항산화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산화되지 않도록 하는 물질들이 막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녹슬지 않는데, 그럼 빨리 늙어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요. 사과가 누렇게 뜨듯이 어떤 사람은 동안으로 보이고 어떤 사람은 좀 빨리 늙어 보이는 게 내 몸에서 나오는 항산화력의 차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항산화제를 많이 먹어주면 되겠죠. 항산화제를 잘 복용해주는 게 사실 안티에이징이에요. 그래서 항산화제는 너무 중요한 조효소입니다. 근데 코엔자임 Q10은 우리 몸에서 많이 만들어져요, 사실은. 그래서 굳이 보충할 필요가 없는데, 고지혈증을 앓고 있어서 스타틴이라고 하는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는 사람은 코엔자임 Q10을 꼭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이 코엔자임 Q10을 우리 몸에서 만들지 못하게 해버리거든요. 그럼 선생님, 코엔자임 Q10은 뭐 하는 앤데요? 우리가 먹은 음식들이 에너지로 내게끔 할 때 제일 마지막에 필요한 조효소예요. 다 분해돼서 이제 에너지만 내면 되는 상황에서 코엔자임 Q10이 없으면 에너지를 못 내니까 굉장히 피로도를 느끼고 살이 쪄요. 근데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서 체중이 늘어난 사람들이 간혹 있거든요. 이게 고지혈증 약을 통해서 코엔자임 Q10이 안 만들어지니까 에너지 대사가 자꾸 떨어져 살이 쪄요. 그래서 고지혈증을 먹고 있는 사람은 코엔자임 Q10 꼭 같이 복용해야 하지만, 고지혈증을 먹을 것 가능성이 떨어지는 40대 초반 미혼 여성에게 있어서는 노화를 예방하는 게 훨씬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항산화제를 선택하겠습니다. 비타민 D와 맥주 효모, 이거는 뭐 고민할 것도 없어요. 사실은 맥주 효모 안에 이제 소화가 될 수 있는 그 섬유소가 들어있고, 또 장벽에 굉장히 도움되는 enzyme이라는 효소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렇기는 해도 비타민 D랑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만, 면역, 뭐 감기, 심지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암에 걸릴 수도 있다는 논문까지 나올 만큼 비타민 D는 이제 모든 인류가 태어났다면 꼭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햇볕을 받아야만 합성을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햇볕을 받지 않으면 자체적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캘리포니아나 뭐 이탈리아 이런 데서는 비타민 D가 합성이 되거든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비타민 D를 햇볕 받아서 형성하기에는 위치 자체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비타민 D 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비타민 D 알러지가 있는 분이 있거든요. 알러지만 없다면은 꾸준히 섭취하는 게 좋다.
비타민 C, 나토키나제, 뭐뭐 제로 끝나는 건 거진 다 효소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효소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키나제, 무슨 나제 이렇게 해서 A를 B로 바꿔주는 데 꼭 필요한 것들이거든요. 근데 A를 B로 바꿔주는 효소가 부족해지는 나이대는 50대, 60대가 넘어가서예요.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고 노화가 와서 이런 내 몸에서 알아서 만들어져야 되는 효소들이 부족해졌을 때 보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뭐 젊을 때 먹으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지금 당장 이 40대에게 필요한 건 사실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를 먹어야 돼요, 뭐 나토키나제를 먹어야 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비타민 C예요. 왜냐하면 이제 비타민 C는 전 모든 과의 의사들이 이제는 정설로 믿게 됐어요. 이제 코로나가 발병했잖아요, 지금. 근데 비타민 C를 충분히 먹었던 군에서는 오히려 코로나 발병률이 떨어졌다는 논문까지 나왔거든요. 그만큼 비타민 C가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미 정설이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비타민 C는 하루에 한 3000mg 정도를 1000ml씩 6시간에 걸쳐 나누어서 먹어야 돼요. 그것도 제가 비타민 C 편에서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고, 비타민 C가 어떤 그 형태로 된 게 훨씬 더 흡수가 좋은지도 거기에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면 그 내려가서 다시 비타민 C를 한번 보세요. 밀크시슬 비타민 B. 이거는 이 미혼 여성이 음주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 달라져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열심히 산 기혼 여성이긴 한데 술 좋아하는 기혼 여성이기 때문에 이게 저는 밀크시슬이거든요. <laughs> 근데 술을 먹지 않는 분들은 사실 밀크시슬을 그렇게 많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40대 여성이면은 사실 이게 밀크시슬에서 나오는 게 결국 간을 해독하게 하는 성분들이 나오는데 이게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굳이 챙겨 먹을 정도는 아니고, 제가 설명 아까부터 드렸잖아요. B군은 에너지를 내는 비타민이기 때문에 비타민 B군을 밀크시슬보다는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열심히 산 40대 미혼 여성이면 보통은 음주나 회식을 피할 수 아마 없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타민 B군도 당연히 이런 여러 가지 피로도 개선에 도움이 되겠지만 열심히 산다는 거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밀크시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마그네슘, 유산균, 밀크시슬, 루테인, 콜라겐과 셀레늄, 비타민C와 오메가3, 아연과 엽산, 항산화제와 비타민 단 하나의 영양제는?